책따세가 들려주는 이야기, 책들이.
청취자 여러분 안녕하세요. 책따세 운영진 류한경입니다. 책모아 큐레이션 세 번째 시간입니다. 이번 주제는 여행입니다. 어디론가 훌쩍 떠나고 싶을 때 있으시죠? 저는 여행을 좋아해서 늘 떠날 궁리를 해보고 있는데요. 아이들과 함께 한 여행 이야기를 담은 여행책, 아이들은 길에서 배운다, 그리고 여행 잘하는 사람으로 큰다면 이라는 책을 두 권 쓰기도 했습니다. 이렇게 여행을 다니면서 만난 세계 젊은이들을 보면 낯선 곳에서도 어려움을 이겨내면 멋진 여행을 하고 있었어요. 그들을 보며 어떤 일을 하든지 어디를 가든지 참 잘 살 수 있을 거라는 생각이 들었고, 우리 청소년들도 그렇게 생활력이 강한 여행 잘하는 사람으로 크면 좋겠다는 바람을 가져보았습니다. 여행은 호기심과 도전, 소통과 문제 해결력까지 살아가는 데 필요한 많은 것을 배울 수 있는 시간이 되죠. 그뿐 아니라 여행은 여기서 행복할 것의 첫 글자를 딴 말이라고도 하는데, 그처럼 여행은 어른이든 아이든 일하랴 공부하랴 바빴던 걸음을 멈추고 지금 이 순간이 가장 행복해지는 시간입니다. 하지만 마음처럼 늘 훌쩍 떠날 수는 없잖아요. 그럴 때 여행책으로 대신 여행을 떠나보면 어떨까요? 청소년과 함께 읽을 수 있는 여행책도 찾아보면 참 좋은 책이 많아요. 그렇게 골라본 책 목록은 공지사항에 올려드리고 이번 시간은 그 중에 두 권을 소개해드리겠습니다. 먼저 파밍 보이즈입니다. 이 파밍 보이즈는 12개국 35개 농장, 땅 파서 꿈 캐는 꽃청춘의 세계 일주라는 부제가 붙은 책입니다. 남들이 좋다는 곳을 다니는 여행이 아니라 자신의 꿈을 찾아 직접 발로 뛰고 배우는 여행을 해서 더 가슴 뛰는 이야기가 담겨 있어요. 제목인 파밍 보이즈처럼 3명의 청년들은 호주, 동남아, 유럽 등 여러 나라의 농장에서 농사를 짓고 지속 가능한 농업을 배우고 또 우리나라 농업의 미래도 고민하는 시간을 보냈는데요. 어떻게 떠나게 되었는지 이 책의 시작하는 첫 부분, 프롤로그를 읽어볼까요?
오늘날 인간이 살아가는데 가장 필요한 기본 요소는 의식주가 아니라 식주학이라는 생각이 든다. 산업혁명 이후 전 세계적으로 의복 문제는 많이 줄어든 것 같다. 하지만 먹을 것에 대한 문제는 여전히 어느 곳에서든 제각각의 형태로 끊임없이 일어나고 있다. 생계를 유지하기 위해선 가장 먼저 먹거리가 해결되어야 한다. 그래서 생각해낸 것이 농사였다. 농사를 지어 스스로 먹을 것을 생산하면 어떻게든 자급자족하며 살아갈 수 있지 않을까? 마침 방학에 사천의 농자재 도매상에서 배달 아르바이트를 하며 산청, 하동, 진주, 통영, 거제, 합천, 고성 등의 농촌을 두루 돌아볼 기회가 있었다. 그런데 정말이지 청년이라곤 눈 씻고 찾아볼 수가 없었다. 대부분의 농촌에는 70, 80대 어르신들밖에 없었다. 하물며 농촌의 가장 젊은 에너지인 청년회도 50, 60대였다. 농촌 고령화는 심각했다. 그러다 문득 번개처럼 떠오른 생각. 여기야말로 노다지다. 청년 실업이 사회 문제라지만 농촌은 그야말로 할 일이 천지였다. 논밭과 마을에 널린 일거리가 내 눈엔 모두 기회로 보였다. 일자리도 찾고 농촌 고령화도 해결하고 그야말로 일석이조가 아닌가. 이때까지만 해도 상상조차 못했다. 농사일이 얼마나 고된지, 농업이 얼마나 어렵고 복잡하며 넓은 세계인지, 나의 파란만장한 여정이 앞으로 어떤 길로 이어질지도. 해외 각국의 기업들은 미래 산업으로 농업의 가치와 가능성에 주목하고 있다고 하는데 우리나라 농촌에서는 젊은이들을 보기가 어려운 현실에서 이렇게 농업의 열정을 품은 청년의 이야기는 더 반갑게 들립니다. 그리고 세 명의 젊은이들은 세계의 농업을 경험하고 배우기 위해 여행을 떠나기로 하죠. 여행 경비를 벌기 위해 찾아간 호주에선 농장 일자리를 구하지 못해 온갖 시행착오를 겪기도 하면서 결국은 돈을 모아서 세계 농업 일주를 떠납니다. 그렇게 세계 곳곳의 농업 현장을 찾아다니면서 인도네시아의 러닝팜이라는 곳에도 가는데요. 이곳은 거리의 청소년들에게 농업과 철학, 영어를 가르쳐서 사회 한 구성으로 잘 살아갈 수 있도록 돕는 곳이라고 해요. 처음에는 그렇게 비행 청소년을 교육하는 곳이었지만 이제는 농업 분야에서 유명해져서 이웃 나라에서도 지원해서 온다고 하는데 이곳에서 있었던 이야기를 읽어보겠습니다.
우린 학기 초라 바쁜 신입생들보다 조교들과 함께 시간을 보내는 일이 많았다. 신입생들이 모아놓은 분뇨를 이용해 퇴비를 만든다거나 종자와 모종 관리를 도왔다. 남는 시간에는 함께 탁구를 치거나 악기 연주를 했다. 언어의 장벽은 높았지만 함께 몸을 부대끼며 지내는 동안 이들과 많이 친해졌다. 푸르완토 역시 함께 많은 이야기를 나눈 친구 중 한 명이다. 그거 알아? 앞으로 20, 30년 후에는 우리 같은 농부가 그 어떤 직업보다 중요해질 거야. 건강한 먹거리에 대한 중요성이 더 커지고 농부 수가 줄어들면 줄어들수록 우린 세상에서 가장 중요한 사람 중 한 명이 되는 거야. 난 그래서 내가 농부라는 게 자랑스러워. 그는 확신에 찬 눈빛으로 내게 말했다. 정말 놀라웠다. 어떻게 이런 확신을 갖고 있는 걸까? 나는 이 농업 여행을 하는 내내 농부라는 직업이 내 삶에 큰 만족을 줄 수 있을까라는 질문을 품고 있었다. 확신에 찬 푸르완토의 눈빛을 보며 놀랍고 또 부끄러웠다. 그의 말은 여행하는 내내 내 마음을 맴돌았다. 이렇게 이들은 여행하면서 만난 사람들에게서도 많이 배우는데요. 세계 3대 공동체라는 크리스탈 워터스에서 지내면서 그곳 농부에게서는 일하는 것뿐만 아니라 쉬는 것에 대해서도 배우게 됩니다. 우리는 너무 많은 일과 공부를 하면서 살고 또 쉼을 소홀히 하는 경우가 많아서 이 대목이 저도 참 와닿았는데요. 한번 읽어볼게요. 크리스탈 워터스에 머무는 동안 폴 아저씨와 제니 아주머니의 삶을 곁에서 지켜보면서 한 가지 놀라웠던 점은 두 분이 수면과 휴식에 정말 많은 시간을 할애한다는 것이었다. 아침 일찍부터 시작하는 부지런한 농부의 삶을 당연하게 생각하던 내게 휴식을 아주 중요하게 생각하는 두 분의 삶은 약간 충격이었다. 어느 순간부터 나는 잠에 많은 시간을 투자하면 마치 죄를 짓는 듯한 기분이 들었다. 자는 시간에 다른 배움을 얻지 못하면 같은 또래의 친구들에게 뒤처진다는 강박관념에 편히 잘 수 없었고 어떻게든 잠을 줄이고자 했다. 하지만 이분들의 생활을 가까이서 지켜보며 잠과 휴식도 삶의 일부라는 생각이 들었다. 폴 아저씨는 농장 일을 할 땐 황소처럼 일하고 여유를 즐길 땐 아주머니들 못지않게 수다스럽다. 그런 폴 아저씨 또한 젊은 시절엔 일과 돈밖에 모르고 살았다고 한다. 하지만 그런 삶이 마음과 정신을 피폐하게 만들었다. 스트레스와 건강 악화로 지칠 대로 지쳐서 몸과 마음의 여유를 찾아 이곳으로 왔다는 아저씨는 우리에게 몇 번이고 말씀하셨다. 돈을 쫓아가지 말고 가슴 뛰는 일을 해라. 그리고 모든 열정을 그곳에 쏟아부으면 행복한 삶을 살 수 있을 거다.
자, 이렇게 휴식도 일 못지않게 중요한 삶의 일부라는 것, 돈보다는 가슴 뛰는 일을 하면서 행복한 삶을 살아야 한다는 것. 이렇게 그들은 길 위의 모든 사람들이 스승이 되어 배우고 또 삶의 이정표를 찾아갑니다. 물론 같이 오랜 시간 여행하다 보니 의견이 서로 안 맞아 여행을 멈추었다가 다시 시작하기도 하면서 우여곡절도 있었지만 결국은 자신이 원하는 게 무엇인지를 알아나가고 더 크게 성장해 나갑니다. 이 책의 마지막 부분을 함께 읽어보겠습니다. 농사가 목적이 아니라 농사를 통해 함께 상생하는 공동체를 만들고 시스템을 갖추고 지속 가능한 공동체로 성장하는 그 과정들이 더 중요하다는 것을 농업 세계 일주에서 확인했다. 그래서 나는 청년 농부를 위한 일을 하는 사람이 되기로 결심했다. 토지도 자본도 없는 청년 농부들을 지원하는 단체를, 이들이 지은 농작물을 소비자와 연결할 수 있는 시스템을, 주변의 사람들과 함께 일하고 성장할 수 있는 사회를 만들고 싶다. 자, 이렇게 처음에는 막연히 농사에 관심을 가지고 있었다면 여행을 통해 더 살아있는 꿈, 더 구체적인 꿈을 가지게 된 거죠. 꼭 농업에 관심 있는 사람들뿐 아니라 자신의 진로를 용기 있게 도전하며 찾아가는 과정을 배울 수 있는 책이 아닐까 합니다. 진로를 고민하는 청소년들이 남들이 다 가는 길이 아니라 새로운 가능성을 열어두고 자신만의 길을 찾아나가는데 이 책이 작은 용기를 줄 수 있을 것 같습니다. 또 이 책에 담긴 이야기로 만든 다큐멘터리 영화도 있으니 영화로도 이 청년들의 경험담을 더 생생하게 느껴보시면 좋겠네요. 다음은 소년 여행자라는 책입니다. 바이올린 메고 떠난 88일간의 유럽 방랑기라는 부제가 붙어 있고요. 지은이 소개를 보면 6살 때 유치원을 그만둔 뒤 지금까지 단 하루도 학교에 다니지 않았고 20해 동안 여행하고 책 읽고 글을 쓰면서 자신과 사회, 국가, 세계에 대해 배워가고 있다라고 소개가 되어 있습니다.
이런 지은이가 18살 되던 해 혼자 유럽 여행을 떠나게 되는데요. 아직 어린 나이에 그렇게 혼자 떠난다는 게 정말 용기가 있죠. 또 돈이 넉넉하지 않으니 주로 카우치 서핑으로 숙소를 구했는데 이 카우치 서핑은 대가를 받지 않고 자신이 살고 있는 집을 숙소로 제공하고 또 서로의 문화를 나누는 전 세계 여행자들의 커뮤니티입니다. 저도 여행하면서 이 카우치 서핑으로 숙소를 구하기도 하고 또 저희 집에 카우치 서핑 손님을 묵게 해주기도 했었어요. 이 책의 지은이도 이 카우치 서핑을 통해 숙소뿐 아니라 여러 친구들을 만나게 되는데 친구를 만난 이야기를 들어볼까요? 아무 걱정 없이 부모님의 그늘 아래 머무르던 때, 부모님의 결정을 믿고 따르기만 하면 되던 그때가 그리웠다. 나이를 먹고 성인이 되어 나의 삶을 스스로 책임져야 한다는 것이 두려웠다. 여행 중에서도 마찬가지였다. 하루하루 고단한 여정이 이어진 탓에 잠시 잊고 있었을 뿐 그 불안감과 압박감은 끊임없이 나를 사로잡았다. 내가 PJ를 알게 된 것은 그런 점에서 무척 행운이었다. 원래 이름은 폴 요나스이지만 줄여서 PJ라 불리는 그는 나보다 4살이 많았는데 메르세데스 벤츠사에서 수습공으로 일하고 있었다. 나는 프랑크푸르트를 떠나 하이델베르크에 며칠 머무르다 슈투트가르트로 왔고 이곳의 한 지하철역에서 PJ와 기적적으로 상봉했다. 그는 한눈에 봐도 긴장한 기색이 역력했다. 그도 그럴 것이 PJ는 카우치 서핑으로 사람을 만나는 게 이번이 처음이었고 내가 휴대폰이 없어 혹시라도 못 만날까봐 적잖이 걱정했다고 한다. PJ는 어줍은 미소를 지으며 내 손을 잡아 끌었다. 날은 저물었으나 그때까지 내가 아무것도 먹지 못했을 게 분명하니 맛있는 것을 만들어주겠단다. 우리는 마트에 들러 재료를 산 다음 집으로 향했다. 오늘의 메뉴는 마울타셰. 밀가루 반죽 속에 잘게 다진 고기와 채소를 넣은 이 음식은 독일의 전통 파스타라지만 우리나라의 만두와 매우 비슷하다. PJ는 마울타셰 수프를 만들었는데 한국의 만두국처럼 내 입맛에도 잘 맞았다. 우리 둘 역시 친한 형과 동생처럼 죽이 잘 맞았다. 나도 모르게 어느 순간 PJ에게 근심거리를 털어놓기 시작했다. 실은 내가 잘 살고 있는 건지 모르겠어. 지금 이 순간에도 친구들은 치열하게 미래를 준비하고 있을 텐데 나만 혼자 룰루랄라 여행을 다니고 있는 것 같다. 왠지 한국에 돌아가면 뒤처질 것 같다는 생각도 들고 그런데 막상 돌아가면 뭐부터 시작해야 할지 모르겠어. 이러다가 나중에 이도 저도 아닌 인생 낙오자가 되면 어쩌나 불안하기도 하고.
내 말을 잠자코 듣고 있던 PJ가 말했다. 괜찮아. 인생은 조금 천천히 가도 돼. 우리 모두가 시행착오를 겪으며 살아가는 걸 뭐. 그는 말을 이어갔다. 사실 나도 고등학생 때는 무엇을 하며 살아야 할지 몰랐어. 대학에 진학하는 김나지움에 가지 않고 직업학교로 갔거든. 그때까지만 해도 내가 가고자 하는 길에 대한 별다른 확신이 없었지. 그렇게 고민을 거듭하다 배를 타기로 결정했어. 배에 승선해서 정말 많은 일을 했어. 엔진을 수리하고 서점에서 책을 팔기도 하고 직접 항구로 내려가 사람들을 만나기도 했지. 내가 할 수 있는 가장 작은 일을 하면서 가난하고 배고프고 상처받는 사람들을 도울 수 있다는 건 정말 행복한 일이었어. 그렇게 2년 동안 세계 곳곳을 돌아다니며 수많은 사람들을 만나고 또 많은 걸 느꼈어. 내가 하고 있는 일에도 확신을 갖게 됐지. 그게 바로 엔진을 수리하는 일이야. 너도 네가 무엇을 좋아하는지 진지하게 생각해 볼 계기를 마련해봐. 그렇지만 초조해할 필요는 없어. 아까 말했듯이 인생은 조금 천천히 가도 괜찮아. 조금 돌아갈 수도 있는 거고 어차피 다들 시행착오를 겪게 돼 있어. 그런 과정이 있어야 자신이 무엇을 진정으로 좋아하는지 발견할 수 있거든. 그의 한마디가 마음속에 잔잔히 울려 퍼졌다. 괜찮아. 인생은 조금 천천히 가도 돼. 아, 네. 우리나라에선 보통 19세 대학 입학으로 인생이 다 결정되는 것처럼 생각하는데 사실 인생은 정말 길고 살아가면서 수많은 다른 길이 나타나죠. 저도 주변을 보면 30살이 넘어서 다시 대학을 가는 사람들도 있었고 또 하던 일을 그만두고 완전히 새로운 일을 시작하는 사람들도 많이 봤어요. 근데 요즘 입시도 그렇고 청소년들에게 빨리빨리 진로를 찾으라고들 하는데 이렇게 여러 경험을 해나가면서 좀 더 여유 있게 자신의 길을 찾을 수 있으면 좋을 것 같다는 생각을 했습니다. 여행은 편하고 풍족하게만 하는 것보다 조금 부족하게 하는 게 더 추억도 남고 더 많은 것을 얻을 수 있더라고요. 불편한 숙소에서 밥값을 아끼면서 다니다 보면 먹고 싶은 것도 마음껏 못 먹고 좀 힘들게 다니는데요. 편안한 집과 따뜻한 밥이 얼마나 소중한지 느낄 수 있죠. 이 책의 지은이도 돈 없이 여행을 다니느라 길에서 바이올린 연주를 하는데요. 길 가다가 연주하는 사람을 종종 보게 되는데 연주하는 사람들은 어떤 생각을 할까 이 책을 읽으면서 알게 되었습니다. 자, 이 길거리 연주하는 부분을 읽어보겠습니다.
막상 거리에 서는 일은 쉽지 않았다. 파리에서 첫 연주를 할 때는 자그마치 1시간이나 벤치에 앉아 머뭇거렸다. 바이올린과 나, 단둘만 덩그러니 남겨진 고독한 시간이었다. 꼭 이렇게까지 해야 하나? 한 푼도 못 벌면 어떡하지? 실수라도 했다가는 사람들의 비웃음만 살 텐데 오만 가지 생각이 머리를 스쳤다. 여행을 시작한 이후 가장 외롭고 서러운 시간이었다. 어차피 뭐라 하는 사람도 없는데 지금 용기를 내지 못하면 앞으로도 계속 용기를 내지 못할 것이다. 바이올린 케이스를 발 앞에 내려놓고 바이올린의 음정을 맞춘 다음 드디어 연주를 시작했다. 첫 곡은 바흐의 무반주 바이올린 파르티타 2번이었다. 알라망드를 끝내고 쿠랑트를 중간쯤 연주했을 때 한 신사분이 지나가며 1유로를 던져주었다. 계속 할 수 있는 용기를 얻은 것은 다 그분 덕분이다. 그렇게 어찌어찌 연주를 시작하는데 시간이 지나면 이내 여유를 찾게 되고 주위를 둘러보게 된다. 겉으로는 음악에 푹 빠져있는 듯 보이지만 실제로는 그렇지 않았던 것이다. 일예로 바람이라도 부는 날엔 활을 켜면서도 마음은 온통 딴 곳에 가 있다. 바람이 불면 케이스 속의 지폐가 다 날아가 버리기 때문이다. 지켜보는 사람도 많은데 연주하다 말고 지폐를 주우러 가기도 그렇고 여간 난감한 일이 아니었다. 더운데 고생한다며 옆에 물을 놓고 가는 아저씨도 있고 음반을 살 수 있는지 물어보는 젊은 총각도 있다. 음악은 듣지도 않은 채 불쌍하다는 표정으로 돈을 휙 던지고 가는 사람도 있고 선십 쓰듯 5유로나 10유로짜리 지폐를 넣고 가는 사람도 있다. 하루는 어떤 괴팍해 보이는 할아버지가 와서는 이렇게 소리치기도 했다. 바흐, 바흐라서 이 돈을 주는 거야. 원래 안 주려고 했는데 내가 제일 좋아하는 작곡가라고. 바이올린을 연주하면서 나는 이렇게 거리의 사람들을 구경한다. 나는 제자리에 있지만 주변의 사람들은 시시각각 달라진다. 그들은 나를 구경하고 나는 그들을 구경한다. 이렇게 서로 구경하는 것이 거리 연주의 묘미가 아닐까? 네, 이렇게 바이올린 연주로 여행비도 벌면서 고생도 많이 하고 여러 경험을 하면서 유럽 여행을 마치게 되는데요. 그 대목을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88일 만에 도착한 프랑크푸르트 공항은 사뭇 달라져 있었다. 전에는 더할 나위 없이 칙칙했는데 이제는 환한 빗줄기가 내리비쳤다. 인적이 드물었던 것 같은데 사람들로 북새통을 이루고 있었다. 여기가 내가 와본 곳이 맞나? 어리둥절하게 서 있다 문득 깨달았다. 공항이 아니라 내가 바뀐 것이다. 나의 시선과 마음가짐이 달라져 있었던 것이다.
처음 이곳에 발을 디뎠을 때는 매 순간이 불안하고 초조했다. 온몸이 긴장으로 곤두서 있었고 한치 앞을 내다볼 여유조차 없었다. 그러나 어찌되었건 나는 죽지 않고 살아남았다. 그리고 좀 더 어른이 되었다. 조금이나마 인생을 대하는 여유가 생겼고 미약하게나마 스스로 삶을 꾸려나갈 수 있다는 자신감을 얻었다. 이 정도면 그래도 성공적인 독립여행 연습이었다 말할 수 있지 않을까? 여행 후에 남는 게 뭐가 있죠? 네, 사진. 네, 사진도 물론 남죠. 그런데 그보다 중요한 건 나의 변화가 아닐까 합니다. 청소년 시기에 가장 필요한 일은 학교 공부도 중요하지만 무엇보다 어른이 되기 위한 자립이라고 생각하는데 여행은 그렇게 자립하고 독립을 연습할 수 있는 좋은 기회가 아닐까 합니다. 요즘 우리 청소년들 보면 학교에, 학원에, 시험에 너무 바쁘게 살고 있지만 가끔은 낯선 곳으로 훌훌 떠나는 그런 여유도 가질 수 있으면 좋겠습니다. 꼭 멀리 가지 않아도 괜찮습니다. 가까운 이웃 동네라도 또 평소에 가보고 싶었던 카페라도 좋아요. 낯선 곳에 가서 새로운 걸 보고 또 새로운 기분을 느껴볼 수 있다면 어디든지 여행하는 마음이 될 수 있거든요. 이번 시간은 여행책 두 권을 함께 읽어보았는데 여행하는 기분을 조금이나마 느껴보셨는지 모르겠네요. 모두들 일상을 여행처럼 늘 설레는 하루하루 보내시길 빌겠습니다. 다음엔 어떤 책으로 만날지 기대해 주세요. 감사합니다.